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템코 말씀드릴 건데 오늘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템코 관련해서 엄청난 정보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나왔는데 굉장히 강력합니다. 굉장히 강력한 세력 정보고 두 배, 세 배 정도가 아니라 진짜 다섯 배, 열 배, 삼십 배 그냥 쏠 수 있을 정도로 자금력이 너무너무, 너무너무 강력한 세력 정보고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인지 아마 감도 안 오실 거예요. 이번에 크로노스가 세력 개입 없이 구십 퍼센트 펌핑 나왔는데 이거 설명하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? 이런 것도 차트로 분석되시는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사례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비트가 전고점 뚫고 나서 미니 alt장 왔다 어쩐다 하는데 정보 없이 자발트 사실 거면 그냥 차라리 비트 선물을 하세요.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얼마 안 되는 것 같죠? 그걸 레버리지 땡겨서 다섯 배, 열 배로라도 수익 내면 얼마입니까 그게? alt들 진짜 정보 없이 매매 좀 하지 말아주세요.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다 짜여진 세력 놀이터예요 여기. 자, 이 정보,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말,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여섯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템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제가 공, 공유를 드릴 거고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런 정보 모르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불장 끝나거나 오르지도 않는 종목에 물려서 오랫동안 고통받고 그러겠죠. 분명히 다 짜여진 세력 놀이터에서 우리는 지금 얘네가 이 코인이 뭐가 좋다더라, 무슨 기술이라더라 이런 걸 찾아볼 게 아니라 아무나 찾을 수 없는 이런 정보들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 상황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미 물려 계시다면, 옛날부터 물려 있었고 하시다면 당연히 걱정이 되실 수 있겠죠. 그럼에도 말씀드립니다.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이 정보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는 완벽하게 개별한테 비밀리에 전해지는 거라 여러분들은 찾지도 못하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이 내용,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할 겁니다. 그만큼 신박하고 강력하다라는 거겠죠. 어느 정도 금액대에서 어느 정도 물량 모을 거고 어디 어디 어디서 누르고 최종 매도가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 진짜 퍼펙트합니다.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런 정보 알고 있으면 그냥 보면서 어 진짜 전고점 쉽게 뚫겠는데 하면서 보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. 우리가 괜히 수익 보겠다고 이런저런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맞죠? 생각이 그리고 관점이 아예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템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이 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. 지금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말 그대로 긴급 속보입니다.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확인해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지금 코스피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일 대 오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어요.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겁니다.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, 발행 주식 수랑 유동비율 보시면 딱 감 오시죠. 팔백만 주의 십팔 퍼센트, 지금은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게 큰 상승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상승폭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유보율도 약 만 이천 퍼센트인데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. 최근에 이렇게 좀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봐야 뭐 일 대 삼 아니면 일 점 육도 나오긴 했었는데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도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엔 얘기가 조금 다르죠. 일 대 오 무상증자에 재무 굉장히 좋고 코스피에 편입돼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품절주라고 했죠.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. 작년에 이런 좀 무상증자 테마가 시장에서 나돌 때 기억하실 거예요. 노터스부터 공구우먼 상승폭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일 대 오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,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이 년 만이죠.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관련 소식 듣는 즉시 사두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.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자, 공시만 떠도 못해도 이 연상 충분히 보여줄 거예요. 거기다가 권리락 들어가면 사 연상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고, 뭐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배율로 상승할 거고, 시장 수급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. 자, 많은 설명은 안 드릴게요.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는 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요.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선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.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. 선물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선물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